And does she notice the things I notice?
음, 안 돼. 오늘은 추석 선물 겸 시어머니 생신 선물 겸 생필품 쇼핑 하러 왔습니다.
혹시 일본인이세요? 맞습니다.
아니문이다. <laughs> 토종 한국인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말투가 이상하지?
근데 내 발음이 안 좋긴 한가 봐. 유튜브가 얘, 얘 그 프리미어 프로가 내 발음을 잘 인식을 못해.
빠르게 얘기해서 한 거 아니야?
그런가? 근데 자기 말은 인식을 잘해.
그러니까 느리느리하게 얘기하잖아.
느리게 말해도 인식 잘 못하더라고.
아니야.
밥 가져오세요.
우리 이거 딱 맞으니까 얘네도 얼마 안 되는 건데?
빠밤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눈이 부시게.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닷가. <laughs>
저희 이렇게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와서
이게 사이즈 몇이에요?
이백사십이요.
사이즈가 좋긴 해.
너무 귀엽다.
그래도 열정적으로 찍어주네.
야, 네.
신발 이쁘네요.
그 뒤 앞에 다 닿으시나요? 살짝 닿으시나요?
아, 을랑말랑 하는 것 같아.
어떠세요, 사무실은?
요즘은 재활센터에서 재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음, 막 걸음마 수준의 엄청 어, 막 진짜 걷는 운동 연습하거든요. 약간의 스쿼트? 이런 거? 되게 쉬운 운동 위주로 하는데도 막 땀이 벌벌 나고 막 쉽지 않아요. 그리고 막 심, 그게 심리적인 요인이 엄청 커서 막 제가 보조기를 끼지 않아도 할 수 있는 동작인데도 막 심리적으로 막 못하겠다라는 마음이 막 드는 거예요. 막 불안하고 다리가 또 막 휘청거릴까 봐. 근데 다행히 그 재활센터 선생님이 너무 전문적으로 잘 관리를 해주셔서 어, 멘탈도 같이 잘 잡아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제가 지금 카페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서 잡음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양해해주세요. 그 재활센터는 막 그런 헬스장처럼 집 주변에 막 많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동네에서 제가 택시 타고 다닐 수 있는 정도의 거리를 기준으로 좀 여러 군데를 다녀보려고 했는데 처음에 간 곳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오늘도 힙한 엘리베이터를 타고 운동 가요. 근데 좀 고민을 했던 게 여기가 보니까 막 피겨 유망주, 유망, 피겨 유망주 친구들이나 아니면 이제 좀 운동선수나 전공자들이 많이 다니는 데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여기 껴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상담해 주실 때 너무 전문적이시기도 했고 또, 또 약간 뭐 내가 일반인이라고 해서 운동선수가 아니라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 막 차별을 둔다는 느낌이나 이런 것도 전혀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하다가 다니게 됐고 지금은 한 일주일 정도 수업을 했는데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쪽에서 말씀하시기로는 제가 여태까지도 회복이 되게 빠른 편이고 앞으로도 회복이 좋을 것 같대요. 그래서 되게 희망적인 말을 많이 들어서인지 요즘에 좀 기분도 좋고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저는 앞으로도 이제 뭐 어떤 운동이든 운동은 계속 하고 싶고, 그리고 막 일상생활 할 때에도 완전하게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일상생활 회복을 하, 일상생활 복귀를 하면 제가 너무 막 불안할 것 같아서 제가 피티를 내 사비를 들어서라도 꼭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피티를 받고 안 받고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일주일밖에 안 해서 뭐가 더 나, 뭐가 더 좋다, 얼만큼 좋다, 뭐 추천을 한다 안 한다 이런 말까지는 못하지만 음, 일단 현재까지는 만족이고, 제가 이십 회를 끊었는데 그 완주를 한 다음에 어, 한 번 더 후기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승차권이 없거나 할인 또는 무임 승차권을 부정 사용한 경우 원한인과 삼십 회 부과 주에선 아이티엑스 청춘 열차가 육 회 정차하오니 많이 이용하시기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코레일 홈페이지 또는.
Hi hi.
너무 살벌하신데요?
네, 이렇게 해도 사람들이 자리 양보 안 해서 너무 각박해.
패션인 줄 알아? 요즘 엠지들은 알 수가 없어 이러면서.
양보해, 양보해줄 의무는 없지만 좀 불쌍해 보이지 않아?
아유, 요즘 엠지들은 요즘 엠지들 패션 알 수가 없어 이러면서.
오늘 남편 말고 다른 사람이랑 <laughs> 같이 가고 있거든요.
여.
<laughs> 저희 형부고요. 모자이크 되실 거예요, 어차피.
어?
<laughs> 모자이크 처리 해드릴게요.
원하면 모자이크 처리 안 해준대요.
어, 원하면은 나가실 수 있어요.
데뷔하실래요?
응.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어?
뭐, 뭐, 말 거는 것도 아니고.
내, 지, 내 지인 중에 유명, 유일해.
어?
모자이크 안 해도 된다는 사람 유일해.
어, 상관없어.
하지만 할게요.
<laughs> 이게 더 기분 나빠. 차였어.
오늘은 언니네 식구들이랑 새우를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여러분 이제 대하가 철인 거 아시죠? 대하 첫 뭐라고? 첫 출하라고?
뭐 그렇대.
어, 첫 출하래요. 제가 맛보고 알려드릴게요. 나 잘하지?
잘, 잘한다. 벌써 프로 유튜버 다 됐네.
어, 흙. 원래 바다가 이만큼 채워놨다가
새우 먹고 싶은 사람.
어, 헷갈려.
검은 새우 기술. 얘가 기절시키는 건가?
저 칠 수도 있으세요.
아, 그럼. 네. 잔인한 사람.
진짜 크다, 새우.
혹시 열릴까봐. 뭐라고요? 뭐라고요? 친절하셔.
최대한 살 안 떨어지게 해주세요.
오케이.
We could stay awake all night and have dinner in bed. Slowly watch as the sun rises or fall asleep instead. Ooh, this is how it ought to be.
손이 시뻘개지도록.
새우 색깔이거든요.
이런 새우를 만져본 적이 있나요? 엄마한테 이거 뭐. 나 워크숍 갔을 때 고양이 봤는데 얘 콜숏인데 귀가 접혀있다? 콜드랑 교배됐나 봐. 고양이. 이제 시원한 아, 아 하나 때려 넣어주면 최고다.
나는 아샤추.
내가 오늘
죄송합니다.
아, 인사가 영 별로네.
오늘 언니 집에서 잘 거예요.
저거 왠지 이 여자 스커트 같지?
근데 저녁은 망할 샐러드 먹어야 돼요.
근데 근데.
이거는
많이 해야지만 움직일 수 있는.
우리 겸댕이 조카가 만든
근데 언제는 한 바퀴 돌았어, 그치?
어.
레고 로즈.
이모 뭐해?
이모? 이모 영상 찍어. 같이 찍을까?
몰라.
야봐. 인사해주세요. 이모 구독자들한테 인사해주세요.
집중합시다. 어?
뒤에 뒤에 있어요. 동자 뒤에. 동자 뒤에 여기 앞에 있는데 왜 못 드세요?
안녕하세요.
Quando o sol se pôs, pensei em nós dois. Foi a alma que morreu. Tudo escureceu, bem ao meio-dia. Foi no apogeu, quem diria que seria o fim.
스멀스멀 걸어가가지고 거기서 하는데 거기 되게 조용하고.
E eu, mas quando eu olho nos olhos, é tudo bem diferente.
친구야, 나 첫 영화 도전.
Oh, day in, day out, treacherous blues.